번져가는 기미, 울퉁불퉁한 피부, 깊어가는 주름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오늘 밤 당신의 피부를 바꿔보세요. 완벽한 피부는 밤에 탄생합니다. 아미셀 퍼펙트 에너지 엑스퍼트 리뉴얼 크림. 완벽한 피부 완성을 위한 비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꿀벌에게서 극미량 채집되는 아주 귀한 성분인 봉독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결을 잡아줍니다. 꿀피부에 유해한 물질들은 제거하고 유해산소로부터 피부를 보호해 지친 피부에 생기를 부여하는 프로폴리스 추출물 함유, 세라마이드, 병풀 추출물, hydrolyzed 콜라겐, 시어버터, 꿀 추출물. 이외에도 세라마이드, 병풀 추출물을 포함한 다섯 가지의 주요 성분이 피부에 풍부한 영양을 더해줍니다. 우수한 보습력으로 무너진 피부의 균형을 회복, 윤기 있는 꿀피부, 더 생기 있고 탄력 있는 피부 완성. 밤사이 집중적 영양 공급으로 매일 아침 촉촉하고 탱탱한 피부를 만나보세요. 당신의 피부를 촉촉하고 탱탱하며 부드러운 피부로 리뉴얼합니다. 무너진 피부 균형을 되찾고 싶을 때, 힘을 잃은 피부에 영양보호막이 필요할 때, 윤기 있고 매끈한 피부결이 필요할 때, 주름 개선이 필요할 때. 어머, 벌써 달라진 것 같은 제 피부 느껴지시나요? 오늘 밤 아미셀 퍼펙트 에너지 엑스퍼트 리뉴얼 크림으로 당신의 피부를 바꿔보세요.